자, 오늘은 신사고 미적분론, 자, 급수 단원을 봐볼 텐데, 급수 단원에서 선생님이 40쪽에 여러분 등비급수의 활용 문제들 세 문제 풀어보고 나서 이번 시간에는 자, 저기 중단원 연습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알겠죠? 자, 이제 1번 문제 봐봅시다. 넓이가 4인 정삼각형을 오른쪽 그림과 같이 4등분하여, 자, 넓이가 처음에 뭐라고 그랬어? 여기가 4야. 이게 4래. 4인데 이 넓이를 처음에 어떻게 했냐? 4등분했대. 4등분해서 색칠하지 않은 삼각형 중, 자, 4등분하여 가운데 정삼각형을 색칠을 하고 이와 같은 방법으로 색칠하는 과정을 한없이 반복할 때 색칠한 모든 정삼각형의 넓이 합을 구하라 그랬네. 그치? 자, 여러분 이거 문제를 잘 읽어야 됩니다. 색칠한 모든 정삼각형의 넓이 합이야. 그럼 얘가 지금 초항인 거지? 얘가 지금 초항인 거야. 오케이. 그러면 초항은 어떻게 되니? 자, 넓이가 4인 정삼각형의 넓이의 4분의 1일 거 아니야. 그럼 초항은 뭐가 되냐? 1 된다 이 소리잖아. 그치? 초항 구했어. 그 다음에 뭐 구해야 되지 이제? 공비 구해야 되는 거죠. 이 짓거리를 계속 했으니까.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봐. 자, <clears throat> 선생님이 이거 개념 설명에서 엄청 강조했는데 숙주와 기생충만 생각하면 된다고 그랬지. 숙주와 기생충. 자, 어떻게 생각을 하냐. 자, 넓이가 4라고 그랬어. 네? 그러면 얘는 이 삼각형의 넓이가 지금 뭐라고 나왔냐? 4라고 나왔지. 큰 삼각형. 그러면 이 조그만 삼각형의 넓이가 뭐라고 왔어? 4분의 1이라고 나왔잖아. 맞죠? 이해 가니? 아니구나. 4분의 1이 아니라 <laughs> 바보 아니야? 미안해요. <laughs> 아침이라. 이 큰 사각형의 넓이, 지금 넓이가 나왔어. 넓이가. 얘가 지금 4야. 근데 얘는 지금 뭐지? 얘는 지금 뭐냐? 넓이가 1일 거란 말이다. 그럼 넓이의 비가 지금 4대 1이지. 넓이의 비가 4대 1이에요. 그럼 얘는 계속 이 비율대로 움직인다 이 소리니까 여기서의 공비는 뭐가 돼버려요? 그냥 4분의 1이 돼버린다 이 소리죠. 근데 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넓이의 비가 나왔으니까 여기서 공비를 1분의 4, 공비를 4라고 얘기해버리면 또라이지. 그러면은 공비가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만 있을 때만 수렴하는 건데, 예? 그래서 그냥 4대 1이 나오면 4분의 1이 공비라고 얘기해야 되는 거죠. 그럼 끝났네.
1 마이너스 공비 R분의 초항 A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계산하면 3분의 4. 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십시오. 알겠습니까? 자, 문제 1번 문제 가보자. 자, 오른쪽 그림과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사각형, 한 면의 길이가 2래. 2인 정사각형 A1, B1, C1, D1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정사각형 A2, B2, C2, D2를 만들고 얘의 각변의 중점을 이직거리를 계속했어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정사각형 하나씩 만들 때 모든 정사각형의 둘레의 길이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둘레의 길이야. 자, 그럼 여기 봐봐. 초항부터 구하자. 초항은 뭐겠어? 사각형 A1, B1, C1, D1의 둘레의 길이가 뭐겠냐? 초항이겠지? 그럼 초항을 A1이라 놓을게. 그러면은 2 곱하기 4겠네. 8이 둘레의 길이죠. 자, 그럼 여기 봐봐. 길이의 비를 구하면 된다, 이 소리야. 뭔 소리냐면, 자, 여기가 2지. 예? 여기가 2야. 그럼 숙주와 기생충 생각하세요. 여기가 두 번째 정사각형인데, 그럼 생각을 해보자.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 봐봐. 요렇게 잡고, 요렇게 잡으면, 여기가 지금 1이지? 여기가 지금 1이고, 그럼 여기의 길이는 뭐가 돼? 루트 2가 된다, 이 소리잖아. 맞지? 그러면 이 정사각형과 이 사각형의 길이의 비는 2대 루트 2가 된다, 이 소리야. 근데 둘레의 길이니까 얘는 길이의 비가 공비가 된다, 이 소리죠. 그러면 길이의 비가 2대 루트 2니까 공비는 뭐가 돼버려? 2분의 루트 2겠네. 맞죠? 루트 2분의 2라고 하면 또라이야. 1보다 커져버리잖아. 그럼 끝났어. 1 마이너스 R분의 초항 8. 이거 계산하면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여러분들 이거 산수만 하세요. 이거 산수하면 16 더하기 8루트 2 요렇게 나온다, 이 소리야. <clears throat> 지금 여러분들이 교과서에 나온 게 가장 기본적인 문제들인데, 자, 이 기본적인 문제들에서 우리가 뭔가를 찾아낼 수 있어야 된다, 이 소리예요. 아셨지? 자, 문제 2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 OA1, B1, C1의 내부에 점 O를 중심으로 하고 OA1 얘를 반지름으로 하는 4분원 <coughs> 미안합니다. 4분원을 요렇게 그린 다음에, 맞지? 그 4분원에 내접하는 정사각형 다시 또 얘를 또 이렇게 계속 그려간다. 맞지? 이와 같은 방법으로 정사각형과 4분원을 합을 그릴 때 색칠한 부분, 이 색칠한 부분에 넓이의 합을 구하여라 그랬네. 넓이의 합이네. 맞죠? 자, 그러면 제일 먼저 뭐부터 봐야 돼? 초항을 구해야 되겠지. 초항이 이거의 넓이잖아. 맞죠? 그럼 초항은, 자, 어떻게 너희가 봐도 이렇게 되잖아. <clears throat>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에서 이 4분원의 넓이를 빼면 된다 소리네. 그러면 1에 1 곱하기 1에, 자, 얘는 파이 r제곱의 4분의 1 이렇게 된다 소리네. 밀 빼기 4분의 파이가 초항이네요. 그치? 자, 그러면 공비를 이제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봐봐. <clears throat> 자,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되냐? 공비의 비를 구하려면 생각을 어떻게 해봐야 될까요? 자, 여기 봐봐. 자, 제일 먼저 길이의 비를 좀 구해볼게. 길이의 비. 자, 지금 나에게 주는 정보는 여기가 한 변의 길이가 1인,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주어졌다 이 소리야. 맞지? 자, 그러면 다 요 정사각형을 이걸 봐봤어. 길이의 비를 먼저 구해봐야 되니까. 그치? 그러면 얘를 어떻게 구해야 될까? 응? 자, 얘는 어떻게 구해 볼까요? 왜 갑자기 선생님 생각이 안 나지? <laughs> 바보 같지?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 4분원이니까 선생님 이 생각 못했구나. 여기가 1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도 뭐가 돼? 1 된다 이 소리죠. 맞지? 그럼 내가 이 길이를 x, x라고 놔버리면 어떻게 돼버려? 자, x제곱 더하기 x제곱은 1이 되니까 2x제곱이 1 돼서 x제곱은 2분의 1 되니까 x는 2분의 루트 2가 되겠죠. 루트 2분의 1이니까. 얘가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잘 들으세요. <clears throat> 자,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늘 얘기했는데 숙주와 기생충. 봐봐. 이거의 길이가 지금 뭐야? 얘의 이 정사각형의 길이가 지금 1이지. 그러면 얘의 길이가, 이 정사각형의 길이가 지금 뭐라고 나왔니? 2분의 루트 2라고 나왔잖아, 지금.
2분의 루트 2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얘들아 여기 봐봐. 이 면적이란 놈은 이 숙주의 곰팡이처럼 기대되냐? 기생하고 있잖아. 그러면 길이의 비가 뭐가 되냐? 길이의 비가 1대 2분의 루트 1의 이 소리야. 길이의 비. 근데 넓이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넓이는 뭐가 된다고 그랬어? 넓이는 길이의 비의 제곱이니까 1의 제곱에 2분의 루트 2의 제곱 이렇게 돼서 1대 뭐가 돼버리냐? 2분의 1 된다 이 소리죠. 그치? 그럼 물론 넓이의 비가 2대 1이네. 2를 곱하면. 그럼 여기에서 공비는 뭐가 돼버리냐? 2가 아니라 2분의 1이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 그러죠. 그치? 자, 넓이 합을 골랐으니까 길이의 비를, 자, 구하기 쉬운 길이의 비를 구해서 그걸 제곱하면 넓이의 비가 나와. 그러면 거기에서 뭘 구할 수 있다? 공비를 구할 수 있다. 그러면은 1-r분의 초항이 1-4분의 파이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 이 소리죠. 이것만 여러분들이 산수해줄까? 2분의 1에 4분의 4-파이니까. 선생님 엄청 친절하네. 4분의 8-2파이. 그래서 답이 2-2분의 파이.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 이 소리네. 맞죠? 자, 그래요. 40쪽에 문제, 등비급수의 활용 문제 세 문제 지금 풀어봤습니다. 아유, 선생님이 지금 아침 8시 몇 분이냐? 8시 30분 정도 넘어가서 갑자기 몽 해버렸네. 예? 문제 2번 풀 때. 자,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알겠죠? 자, 파이팅 하십시오.